A급, S급, E클래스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입니다. 2020년식 벤츠 E클래스 E300 4MATIC AMG LINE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E300 차량은 세 가지 등급으로 나뉩니다. 가장 낮은 등급이라고 할 수 있는 아방가르드, 중간 트림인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익스클루시브, 그 다음이 이 AMG 라인입니다. 신차가로 따지면 이 AMG 라인이 익스클루시브보다 한 200만원 정도 비싸고요. AMG LINE 전용 휠과 바디킷 등이 들어가 있어서 신차가가 가장 비싼 것 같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1인 신조 차량을 준비했고요. 시운전상 진짜 A급, S급 차량의 E클래스를 한번 매입을 해봤습니다. 자, E클래스는 고질병들이 있습니다. 가장 큰 고질병, 후진이나 드라이브를 넣으면 엔진 마운트가 굉장히 많이 떨리는 그런 고질병들을 갖고 있는데요. 아마 엔진 마운트의 수명이 짧아서 교환 주기가 굉장히 짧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매입 당시에서부터도 그 현상이 없었고, 마운트를 갈아도 현상 해결이 안 되는 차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거 유심하시면서 뭐 이 차량이 아니더라도 다른 E클래스 E300 차량 보실 때 그거 유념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차가는 8,230만원 가량의 신차가를 자랑했었던 단순교환 없는 무사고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까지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2020년 정식 등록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E300 4MATIC AMG LINE 차량입니다. 신차가 8230, 굉장히 높은 신차가를 자랑했었던, 한때는 강남 소나타라고 이렇게 불렸던 E클래스 차량인데요. 기본기 탄탄하고 외관도 멋있고 내관도 멋있고 ambient light 이쁘게 들어와서 강남에서 여유가 있으신 분들 그렇게 신차 출고를 많이 해서 많이 돌아다녔던 강남 소나타라고 불렸던 차량입니다. 자, 기본기가 너무나 탄탄해서 아마 주행하실 때 굉장히 만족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 차량인데요. 자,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기준에 용도 이력 없는 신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조건 굉장히 좋은 차량에 가격 또한 전국 최저가 가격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메르세데스 벤츠 로고가 들어가 있는 헤드램프 기스나 습기 현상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멀티빔 LED라고 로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대편도 멀티빔 LED 헤드램프, 메르세데스 벤츠 로고까지 들어가 있고요. 독일 3사는 이 헤드램프 값만 해도 기본 한 300만원 이상 해서 보험 처리를 할 때 보험 이력이 좀 높게 잡히는 이력이 있습니다. 그 점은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본네트 광택 상태 너무나 우수하죠. 영상 속으로도 충분히 담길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약간의 돌팀 흔적들은 보이고 있습니다. 벤츠 로고가 본네트 하단에서 들어가고요. 멋있는 라디에이터 그릴 깨끗합니다. 그릴 정중앙에는 벤츠의 삼각별 로고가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크게 자리한 거는 아마 AMG 라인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상단에는 전방 카메라 확인됩니다. 차량 번호판 확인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107구에 6204번 차량입니다. 차량 문의 주실 때 6204 벤츠 이렇게 문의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메모장에 꼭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방 센서는 범퍼 하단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시트 컬러, 검정색 시트 컬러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ambient light가 굉장히 멋있게 들어오는 벤츠 차량인데 지금 촬영 공간이 환하게 조명을 비춰서 ambient light가 부각은 솔직히 안 되는 것 같습니다만 곳곳에 도어 캐치라든지 도어 트림에서 ambient light가 멋있게 들어옵니다. 이 벤츠는 ambient light 때문에도 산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만큼 실내 디자인을 잘 뽑아내는 이 벤츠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위치 확인이 되고 있고요. 통풍 열선 3단계 컨트롤 가능하고 스피커는 부메스터 사운드 스피커 들어갑니다. 자, 하단에 윈도우 스위치와 전동 시트 컨트롤러, 트렁크 개폐 버튼 확인되고요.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합니다. 자, 시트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분화된 전동 시트 컨트롤러인데 헤드레스트 전동도 들어가고요. 헤드레스트 전동 잘 움직이고 허벅지가 닿는 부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 들어가고요. 전체 시트 위치도 컨트롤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세세하게 봅니다. 주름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AMG 라인만의 전용 시트 방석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시트의 착좌감이 좋습니다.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시트가 약 한 15도 각도가 돌아간 것 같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그 부분이 단점이라고 인터넷에서 명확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대시보드 역시나 ambient light가 멋있게 들어오는 벤츠 차량, 이렇게 ambient light 정확하게 다 보여드리고 핸들 왼편에 라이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전자 파킹 스위치 하단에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왼편에 있는 스위치인데요. 자, 반자율주행 기능이 들어간 2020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자, 핸들 저항과 차선 이탈 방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스위치가 오밀조밀하게 몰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차량에 탑승을 해봤습니다. 시동은 미리 걸어놨고요. 자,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77,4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3D 클러스터가 확인되고 있죠. 2020년식 E300의 AMG 라인에는 이 3D 클러스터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엔진 경고등은 표시가 된다면 좌측 하단에서 표시가 됩니다. 좌측 하단에 엔진 경고등 같은 거는 표시가 되지 않죠. 자, 계기판 정중앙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핸들 주행과 차선 이탈 방지 스위치가 이렇게 하단에서 확인되고요. E300은 2020년식 이상 선택하셔야지 반자율 주행 기본입니다. 나머지 차량들은 인디 오더라 그래서 옵션을 선택해야지 추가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추가 옵션을 선택하기도 아마 힘들었을 겁니다. 그 당시에는. 자, 하부 살펴보다시피 누유 없이 건강했고요. 한 달 2000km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으로 엔진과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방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표시가 되고 있죠. 대시보드 컨디션도 건강하고요. 앞쪽 유리에도 특별한 부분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자, 핸들 컨디션 살펴봅니다. 핸들 까지거나 해진 부분 확인되지 않고요. 이 19년식부터 이 핸들 모양도 바뀌었습니다. 핸들 디자인도 변형이 돼서 이제는 핸들 모양까지 아주 멋있는 벤츠 로고까지 들어가는 그런 핸들 디자인이 제공이 되고요. 핸들 정중앙에는 벤츠의 삼각별, 왼쪽에는 반자율주행 컨트롤러, 오른쪽에는 계기판 메뉴 선택 스위치와 블루투스 통화 버튼, 볼륨 조절 스위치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상단 콘솔입니다. 조명부터 먼저 틀어보도록 하고요. 메르세데스 미 컨트롤러 확인되는데요. 메르세데스 미에 가입하시면 휴대폰으로 무선 제어가 가능하십니다. 무선 시동까지 가능하시니까 요거 출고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명 다 정상적으로 들어오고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는 원터치로 정상 작동되는 모습 확인시켜 드립니다. 자, 하단으로 내려와서 정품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이 되고 있고요. 후진 기어 넣었을 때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드라이브로 바꾸면 전방 카메라 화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변속 진동이라고 하죠. 미니가 안 좋아서 진동이 심한 차량이 굉장히 많은데 그거 한 번씩 확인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단에 송풍구와 엔진 스타트 버튼, 알루미늄 소재의 몰딩까지 제공이 되는데요. 몰딩 하나도 정말 고급지게 만들어 놓은 벤츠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야간에 ambient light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멋있어 보이는데요. 이렇게 실내 모습 정말 예쁜 벤츠, 실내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자, 하단에 공조기 제어 컨트롤러, 아날로그 시계 확인이 되고 있고요. 차키는 스마트키 2개 보유 중입니다. 차키에 대한 걱정도 없고요. 내비게이션 화면 제어 컨트롤 가능한 조그 다이얼 확인되고 있고요. 요건 터치패드입니다. 안에 글씨 쓰면 글씨까지 인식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눌리면 지도까지 올라가고 있는 모습, 지도 확대 축소까지 터치패드 콘솔로 가능합니다. 전후방 센서, around view, auto stop, 반대편도 시트 컨디션 해지거나 터진 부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조수석 역시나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갑니다. 자, A pillar 흡연 흔적 보이지 않고 있고요. 실내에서도 담배 냄새 일절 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제 뒷좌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시트 컬러는 검정색이고요. 뒷좌석도 역시 착좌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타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뒷좌석도 부메스터 사운드 스피커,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아쉽게도 통풍은 빠져 있습니다. 뒤쪽 도어 트림까지 깨끗한 모습 보여드리고 뒤쪽 시트 방석 또한 깨끗하고 우리 카시트 꼽을 수 있는 곳까지 이렇게 보유 중입니다. 자, 뒷좌석 착좌했을 때 공간 여유롭습니다. 방석도 굉장히 쿠션감 좋고요. 뒷좌석에 앉아도 나쁘지 않은 E클래스 차량입니다. 반대편 또한 ambient와 부메스터 사운드 스피커, 열선 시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뒷좌석에서도 충분하진 않지만 개방감을 누려보실 수가 있는 사이즈의 썬루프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뒷모습 살펴보겠습니다. E300 로고 들어가고요. 벤츠의 삼각별 로고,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4MATIC 로고까지 들어갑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은 골프백 한 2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넓은 트렁크 공간 제공이 됩니다. 신차 안내 문구 들어갔고요. 벤츠 로고 스티커 보유 중이고요. 안내 책자까지 이렇게 다 보유 중입니다. 자, 트렁크 안쪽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안쪽에 물자국 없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침수차 시 제가 100% 법적 보증, 취소 환불 처리 약속드립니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닫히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등급은 세 가지로 나뉘는 E300인데요. 아방가르드, 익스클루시브, AMG LINE 이렇게 세 가지 트림으로 나뉘고요. 이 AMG 라인이 가장 윗등급입니다. 신차가도 가장 비싸고요. 자, 거기다가 자랑거리가 많은 차량인데 고질병 D나 R 나왔을 시 차가 파르르 떠는 엔진 마운트 문제 없는 차량이고요. 자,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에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기준의 차량, 아주 조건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E클래스는 구매 포인트가 한 가지 더 있죠. 이제 19년식에는 메르세데스 미를 통해서 원격 시동이 가능하다는 점이 구매 포인트고, 20년식 이상은 반자율 주행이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서 이 E300 보실 때는 이제는 20년식 이상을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기본기가 완전히 탄탄한, 뭐 저속이나 고속에서도 엄청 주행 기본기가 탄탄한데 저도 E300 차량을 타면서 감탄을 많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적극 추천드리는 E300 많이 팔린 이유가 있겠죠. 자, 이 차량의 판매 가격 말씀드립니다. 아마 익스클루시브와 비교해도 뭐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일 텐데요. 자, 이 차량의 판매가 3,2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액 할부, 대차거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까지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